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 아티팩트 변경권이 있어서 이번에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. 우선 실험 한번 해보시고요. 경례! 그 전에 제가 저지먼트 맹공을 먼저 배웠었고요. 근데 저기 뭐 여러 다른 실험에서 이게 홀리 포커스 홀리 맹공이 아무래도 좀 더 좋다고 나와 있어서 그걸로 홀리로 변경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사냥에서 얼만큼 이제 차이가 있는지 제가 뭐 주로 가는 사냥터에서 잠깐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5만 7층이고요. 한 10분 정도 제가 사냥 테스트를 같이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30분 정도 해보고 싶었는데 같은 자리에서 30분씩 이렇게 제가 차지할 수 있을까 해서 우선 10분으로 해보았네요. 주변에 뭐 다른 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 사냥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궈 주시고, 자, 9분 50초가 다 되어 가네요. 우선 이렇게 해서 시간당 1390만 아덴 정도에서 경험치가 0.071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여기에서 나침반이랑 제가 기본적인 버프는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0.07 정도가 나와지고 있네요. 자, 5만 하고, 그리고 밀렵에서 제가 이거 비교해 보려고 했는데 경례 <laughs> 밀렵에서는 이게 도저히 자리가 제가 이거 이게 계속 있기가 힘들더라고요. 자리가 없어. 그래서 좀 힘들지만 밤기섬에서 10분 동안 <laughs> 어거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10분간 잠금 해놓으시고, 자, 다시 9분 40초가 다 되어 갑니다. 여기서는 시간당 이제 880만 아덴과 경험치가 0.067, 6667 이 정도가 나와지고 있습니다. 확실히 5만 7층이 더 나오네요. 밀렵이라면은 아마 0.07에서 0.08 좀 더 나올 텐데 밀렵은 정말 자리가 없습니다. 조금만 비워도 <laughs> 이게 바로 다른 분이 오셔서 우리 혈원분들한테 부탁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또 미안스러워서 <laughs> 그냥 광기에서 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군데에서 10분간 사냥 비교를 해보았고요. 자, 드디어 TJ 아티팩트 변경권 변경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잘 제가 순서 잘 기억을 해서 변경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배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브 희귀가 너무 안 나옵니다. 대검이나 다른 클래스는 정말 잘 나오는데 이거 참 본 클래스에 대한 아티팩트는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우선 해지를 해주시고, 와, 첫 번째 거는 해지할 필요가 없지. 우선 다시 박아놓고 그렇게 TJ로 영웅 다른 걸 뽑고 싶었는데 영웅이 나오질 않습니다. <laughs> 할 수 없이 저지먼트 맹공에서 홀리포커스 맹공으로 잘 선택해서 잘하는 선택 맞겠죠? 설마 뭐 이렇게 확실한 실험이 있으니까 떨어지게 하겠습니까? <laughs> 변경했습니다. 변경 완료. 자, 다시 아까 전하고 동일하게 장착을 해줍니다. 여기에 전설 희귀 넣고요. 여기에는 영웅을 넣고 여기에 이제 마무리 희귀 넣으면서 마무리. 이렇게 아티팩트는 뺐다가 다시 끼워도 기존에 재련되어 있던 건 안 없어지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변경했으니까 또 동일한 장소 가서 사람들 잘 안 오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바로 날아갑니다. 자, 여기에서 또 10분간 비교해서 한번 어떤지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킬들 제대로 다 써주고 있는지, 아티팩트도 이제 뺐다가 끼웠고 막 그러다 보니까 막 눌러줍니다. 얍얍. <laughs> 아티팩트 효과 있는 것만 하면 되는데. <laughs> 자, 이렇게 스킬 다 써주고 잠궈 놓고 또 10분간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자, 드디어 9분 40초 넘어가고요. 지금은 0.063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아까 전 10분 상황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아까 전에는 1시간 평균 아레나는 880만 비슷하게 나오고요. 경험치 획득량에서는 0.06664 조금 덜 나오는 상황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헐. <laughs> 뭐 조금 비슷하지 않나 싶은데, 자, 그렇습니다. 광기에서는 이게 아래는 비슷한데 이게 스턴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뭔가 오르락 내리락 아까 전 상황이랑 뭔가 이게 그 스턴이나 이런 뭐 버프가 걸린 상황에서 조금씩 뭔가 바뀌지 않을까, 바뀌었을지 않을까. 밀렵에서 못한 게 진짜 아쉽습니다. 그럼 우선 광기는 끝내고 5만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5만 7층 다시 올라와 주시고요. 아무래도 여기는 그래도 5만 7층 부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턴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은 덜 들어와서 그래도 걸리긴 걸립니다. 자, 여기서도 아까 전 상황이랑 <laughs> 광기섬의 상황이랑 좀 달랐으면 좋겠네요. 그럼 어떻든 간에 후회가 될 것 같은데.
자, 여기 7층에서 다시 한번 10분간 사냥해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어떨까요? 자, 잠가두시고 자, 10분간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짠. 자, 9분 40초가 되어 가고요. 자, 과연 아대는 1300만, 1380만에서 1410만, 경험치는 0.071에서 0.072 살짝 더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역시 이게 평균 잘 가는 사냥터에서는 이게 뭐 조금이나마 홀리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우선 두 개만 비교했을 때 그렇고요. 지금 한참 쓰고 있는 상황에서 보면 홀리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렇게 많이 느껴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우선 저지먼트에서 홀리 맹공으로 이렇게 아티팩트 변경권으로 변경해 보았고요. 자, 이거 대충 참고하시고 어떤 걸 쓰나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을 것 같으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